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기록의 소중함을 알리고 있는 창작가 도르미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것을 들고 왔어요. 아마 꽤 많은 분들이 원하셨을 것 같아요. 바로 제가 직접 디자인한 불렛저널의 디지털화 작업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디자인했던 이공이공 불렛저널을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직접 만든 불렛저널 형식을 pdf 파일로 제작을 해서 디지털 파일을 판매하고 공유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 테스트의 일환으로 이렇게 디지털화를 해보고 필요하신 분들과 공유하는 겸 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직접 만든 불렛저널 형식들을 디지털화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디지털 파일의 장점은 시간이나 공간의 제약이 없이 무제한으로 공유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인력도 필요하지 않고요. 그래서 디지털 판매를 계획하게 됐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디지털 파일 판매나 수공예품들 판매가 좀 대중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디지털 파일을 판매하고 공유해보면서 조금 실험적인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제작하는 테마들을 손그림으로 먼저 소개하고 보시는 것과 같이 디지털화를 해서 판매할 계획이에요. 또 이렇게 작업 영상도 올라갈 거고요. 테마 이외의 간단하고 실용적인 형식들은 여러분들과 공유도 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의 피드백, 즉 의견을 듣고서 개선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은 게 많아요. 디지털 파일 판매를 위해서는 판매할 장소, 즉 플랫폼이 있어야 하는데 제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플랫폼은 Etsy라는 미국의 수공예품 사이트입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pdf로 bullet journal 형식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플랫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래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구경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문제는 한국어도 지원하지 않고 외국 사이트라 결제가 어려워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접근하는데 용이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만을 위한 플랫폼이 필요한데 아직 적절한 플랫폼을 찾지 못했어요. 나중에는 개인 사이트를 만들 수 있겠지만 자리를 잡을 때까지 이런 플랫폼의 힘을 빌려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pdf 디지털 디자인 파일을 판매하는데 적절한 플랫폼을 아시는 분은 저에게 살짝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테마 한 묶음에 적당한 가격이나 낮게 판매 여부, 형식, 크기 등등 자유롭게 의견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준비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작업하고 있는 이 pdf 파일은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한글과 영어 두 가지로 작업을 했고요. 처음 작업해보는 거라서 우선 가장 흔한 사이즈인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점노트 형식으로 제작을 했어요. 프린트하거나 디지털로 쓰거나 개인적인 용도로 마음껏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 의견 남겨주시고요. 영상 계속 보시죠. 저 도르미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안녕!